지금 현재 LK99 상온 초전도체와 다른 관련 회사 투자를 부추기는 유튜브 증권맨들이 있습니다. 지금 완전한 상온 상압 초전도체가 등장하지 않은 시점입니다. 증권 투자는 단지 개미들이 기대 심리를 이용하여 약간 오르락 내리락 서로 피 빠는 구조입니다. 투자라는 것은 기업이 생산해서 판매하고 이득을 볼 때 투자자에게 이익이 돌아가는 것입니다. 첫째, 연구 성과가 성공해야 하고, 둘째, 응용 분야의 연구가 되어야 하고, 셋째, 응용 설비가 되어야 하고, 넷째, 응용 생산이 완료되어야 하고, 다섯째, 응용 생산품이 산업에 쓰여야 합니다. 상용화는 과학자들도 긴 시간이 요구된다고 했습니다. 비전문가인 제가 살펴보면 답이 나와 있습니다. 퀀텀 에너지 연구소가 발명품을 내놓은 현재 기술이 아직까지 완전한 상용, 상압, 초전도체를 내놓지 않은 상태입니다. 현재 LK99가 완성체가 등장한다 해도 짧으면 십 년, 길면 이십 년이 넘게 걸립니다. 그리고 내용을 잘 보시면 알 것입니다. 지금 LK99가 재료를 통해서 고열 고압으로 몇 시간을 투자해서 구워서 만드는데 완전한 초전도 반자성 퀀텀 락킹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공정 자체가 초전도체는 일체형 물질이 등장해야만 효율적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상용화하려고 할 때 많은 프로세서 과정이 필요합니다. 대량 생산이 가능한 제조 방식인가를 봐야 합니다. 응용 분야에 얼마나 궁합이 잘 맞는지 봐야 합니다. 응용 분야는 전력 전송, 자기 부상 열차, 반도체 핵융합, 에이아이 인공지능, 기타 응용 분야가 열릴 것입니다. 그런데 실험에서 LK99가 제작 공정이 기존의 첫 단계 제작과 두 번째 박막 증착 과정이 된다면, 어렵게 만들어지는 과정이 된다면 상용화가 그리 쉽지 않습니다. 초전도체는 일체형 물질이어야 합니다. 일체형이란 스테인레스, 알루미늄, 티타늄 이런 식으로 합금들이 단일화되어야만 합니다. 만약에 박막 증착 시 코팅이라든지 이런 식이면 응용 분야의 기술 적용은 매우 까다롭게 됩니다. 그리고 LK99가 연성이 좋아야 합니다. 구리처럼 탄력이 있거나 연성이 있어야 합니다. 사람으로 따지면 콜라겐처럼 신축성이 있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LK99가 딱딱하면 전기선을 만들 때 문제가 생깁니다. 잘 휘어져야만 하겠죠. 여러 보완 과정이 필요합니다. 전기선을 만드는 것도 초고전압 선과 일반선을 만드는 공정 과정이 필요합니다. 또 반도체 분야에서도 그것이 마이크로 단위나 나노 단위를 만들 수 있어야만 합니다. 초전도체는 일체형 금속이 되어야 하는데 이중 코팅이 되면 피씨비, 회로판, 트랜지스터, 반도체 소자 공정에서 난이도가 매우 높습니다. 상온상압 초전도체가 저항이 없어 열이 발생하지 않아 컴퓨터 속도가 몇 배 빨라질 수도 있습니다. 애초에 피씨 회사들이 오버클럭되어 나올 것입니다.
다만 반도체에서도 우리가 인식하지 못하는 예기치 못한 부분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고 최동식 교수는 말했습니다. 초전도체 반자성 퀀텀 락킹을 하나로 나타나게 하든가 초전도 성질만 나타나게 하는 방법, 반자성만 나타나게 하는 방법, 반자성 퀀텀 락킹만 나타나게 하는 방법을 구현 가능하다고 했습니다. 실험은 이십 년간 꾸준히 해왔습니다. 이 중에 초전도성만 증명된다면 그것은 산업의 바로 응용 분야에 쓸 것입니다. 다만 재료 공정 과정에 복잡할 수 있습니다. 단순하냐 복잡하냐에 따라 그것이 응용하는데 또 많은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엘케이 구십구와 관련된 타 회사 무슨 회사들이 증권 투자를 하는 것은 여러분이 착각하는 것입니다. 기대 심리뿐 유튜브 증권맨들이 설치고 다니고 장난이 아닙니다. 그게 하루아침에 상품을 만들어서 판매되고 실용화될 거라는 것은 커다란 오산입니다. 증권맨들이 말하는 소리음을 들어보면 약사 빠르게 거짓말이 들리지 않습니까? 저는 거짓말이 들립니다. 음색에서 거짓말을 한다는 것을 듣습니다. 거짓말이라기보다 건성입니다. 세밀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투자 이익은 바로 내야 하거든요. 그게 밥줄인데 십 년, 이십 년 후에 누가 기다립니까? 차라리 프리 에너지가 더 빠를 것입니다. 공짜 에너지가 나오면 자동차든 첨단 기기든 에너지 요금이 필요가 없어집니다. 요즘 일부 청년들이 대출 이자도 못 내지요. 전기료, 가스료, 유류비를 전혀 내지 않는다면 삶의 질이 초업그레이드 됩니다. 전기료, 난방비라도 안 내면 밥 한 끼라도 더 먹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라면 한 끼의 적응은 너무 심한 것입니다.